네, 안녕하세요. 포춘쿠키 스튜디오의 리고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디를 가볼까 하냐면은 지금 학교로 가서 롱보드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학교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학교예요. 저희 학교 참 이쁘죠? 보드를 가지고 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오, 오, 개빨라, 개빨라. 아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 왜 이렇게 무서운 거야? 진짜 여러분 이거는 탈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자동차나 그런 거 다니면은 진짜 인생 한 방에 가요. 더군다나 내리막길은 좀 더 빠르기 때문에. 롱보드가 시속 130까지도 나올걸요? 아, 시원하다. 여러분, 보드가 왜 언제 만들어졌는지 아시나요? 그러니까 보드를 만들게 된 이유가 서퍼들이 여름에만 그 서핑보드를 타는 게 아니라 그냥 일상적으로도 보드를 탈 수 있게끔 만드는 게 그 서핑보드에다가 바퀴를 달아서 만든 게 바로 스케이트보드에서 이제 더 늘어난 게 롱보드와 그다음에 크루저보드까지 이렇게 총 세 가지 종류로 나눠집니다. 보드를 탈 때 나는 왼발을 올리고 오른발로 밀겠다, 이거와 오른발을 올리고 왼발로 밀겠다, 이렇게 두 종류로 나눠지는데, 오른발 잡이니까 오른발로 해야지 라기보다는 한번 보드 위에 타보시고 자기가 편하는 자세로 타는 게 가장 좋을 겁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비싼 거 사려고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저렴한 거 하나 사서 막 굴린 다음에 아, 이제 좀 뭔가 탈 줄 안다 싶으면은 더 좋은 걸로 구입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사실 학교 돌아다니면서 타고 싶었는데 아쉽긴 하네요. 돌아다니면서 학교 풍경도 보여드리고 학교에서 보드가 얼마나 낭만적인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제 곧 개강하시잖아요. 학교에서 움직이는 이동수단을 한번 보드로도 사용해 보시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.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과 더 다양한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포춘의 리고였습니다. 안녕.